박찬욱, 이병헌 25년 만에 만나다. 그중 유만수는 다 이루었다는 생각이 들 만큼 삶에 만족하던 25년 경력의 제지 전문가로 아내 미리와 두 아이 그리고 반려견들과 함께 행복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는데 회사로부터 돌연 해고 통보를 받는다고 합니다. 강한 대답은 미안합니다.
넌 뭐하죠?
어쩔 수가 없습니다. 만수는 충격이 컸지만 가족을 위해 석 달 안에 재취업하겠다고 다짐을 하지만 1년 넘게 마트에서 일하며 급기야 집까지 빼앗길 위기에 처하고 이력서를 가지고 찾아가지만 최선출 반장에게 굴욕을 당하고 나를 위한 자리가 없다면 내가 만들어서라도 취업에 성공하겠다. 그것은 바로 경쟁자를 제거하는 것이었죠. 경쟁자 명단을 만들어 이들을 하나씩 없애려고 치밀한 계획을 세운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이건 단순한 생계의 이야기가 아니다. 가족을 지키기 위한 사투다. 그래서 가족을 꼭 껴안은 만수, 화분을 든 채 아래를 응시하는 그의 눈빛. 그것은 두려움이 아닌 결의다. 오븐 장갑을 낀 채 마주한 경쟁자 범모. 이들은 싸우고 있는 게 아니다. 살아남고 있는 것이다. 이번 신작은 도널드 웨스트레이크의 소설 X를 원작으로 박찬욱 감독도 가장 만들고 싶었던 영화라고 직접 밝힐 정도니 그동안 이 작품을 얼마나 마음속에 품고 있었는지 느껴지는 것 같아. 무려 17년 전부터 각본을 준비를 했었네요. 올 3년 만에 돌아온 필생의 프로젝트. 그리고 올해로 30회를 맞은 부산국제영화제 개막작. 관객 5,000명이 가장 보고 싶어할 단 한 편의 영화. 이병헌. 그가 25년 만에 박찬욱 감독과 재회한다. 그리고 믿고 보는 배우들의 총출동한 캐스팅 라인업. 이병헌, 손예진이 부부로 등장하고 여기에 이성민, 박희순, 염혜란, 차승원, 유연석까지. 말 그대로 한국 영화계의 드림팀. 이 라인업에 박찬욱 감독의 감성까지 더해진다. 와우. 또 하나의 경사로 세계 3대 영화제 중 하나인 제82회 베니스 국제영화제 경쟁부문 공식 초청. 13년 만에 한국 영화가 경쟁 부문에 오른 기념비적 작품. 이번엔 박찬욱 감독이 전 세계 영화판을 흔들 타이밍. 당신은 만수의 선택을 이해할 수 있나요? 삶은 늘 선택의 연속이지만 때로는 정말 어쩔 수가 없다. 박찬욱 감독의 어쩔 수가 없다. 9월 극장에서 직접 확인할 것을 추천드립니다.